그것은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지축을 흔드는 거대한 심장이었고 수천 명의 인간 군상이 하나의 열망으로 뒤엉켜 타오르는 거대한 용광로였다. 끈적한 밤 공기마저 전율의 에너지로 승화시키는 비현실적인 열기 속 무대 위 LED 스크린에 김용빈이라는 세 글자가 섬광처럼 떠오르자 공간은 마치 거대한 행성이 중력에 이끌려 충돌하는 듯한 굉음과 함께 울부짖었다. 조명이 세 번 신의 계시처럼 깜박이자 땅을 울리는 베이스비트가 관객들의 심장을 강타했다. 이미 그들은 개인이 아니었다. 김용빈을 외치는 하나의 거대한 생명체, 하나의 거대한 합창단이었다. 검은 벨벳 재킷과 매혹적인 와인빛 셔츠를 입은 그는 마치 빛의 강물을 가르며 걸어 나오는 신화 속 주인공처럼 무대에 등장했다. 그의 한 걸음, 한 걸음에 객석의 기류가 바뀌었고 그의 숨소리 하나마저 오케스트라의 가장 장엄한 파트처럼 느껴졌다. 첫 곡 사랑의 파도가 시작되는 순간 그의 묵직하고도 감미로운 저음이 고막을 두드리는 것이 아니라 관객 한 명 한 명의 영혼을 직접 어루만지는 듯했다. 이미 게임은 끝났다. 그곳은 김용빈이라는 종교의 부흥의 현장이었고 관객들은 기꺼이 그의 음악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던진 신도들이었다. 공연은 절정을 향해 미친 듯이 질주했다. 두 번의 의상 체인지, 쉴 틈 없이 터져 나오는 히트곡의 향연. 관객들은 황홀경 속에서 시간의 흐름을 완전히 잊었다. 공연이 최고조에 달했을 무렵 김용빈은 세 번째 의상을 입고 무대를 재장전했다. 그의 대표곡 중 하나인 러버를 예고하는 순간이었다. 어둠을 밀어내는 신비로운 푸른 조명이 폭포수처럼 쏟아지고 몽환적인 스트링 사운드가 객석으로 부드럽게 스며들었다. 모두가 숨을 죽였다. 긴장과 설렘이 교차하는 바로 그 0.1초의 틈. 그때였다. 에이, 그 노래 또야. 재미없어. 바꿔. 3층 중단. 어둠 속에서 날아온 얼음 송곳 같은 한마디. 그것은 단순한 야유가 아니었다. 완벽하게 조율된 오케스트라의 연주 도중 누군가 고의로 바이올린을 내던져 박살낸 것과 같은 신성모독에 가까운 파열음이었다. 화려하고 장엄했던 모든 사운드가 순간적으로 블랙홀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시간과 공간이 멈췄다. 수천 명이 동시에 숨을 들이키는 소리만이 유일한 소음이었고 그 소리조차 신경을 찢을 듯이 거슬렸다.
공연장은 순식간에 시베리아 벌판의 한기로 가득 찼다. 수백, 수천 개의 눈동자가 소리의 진원지를 향해 번개처럼 날아가 박혔다. 사람들은 돌처럼 굳었다. 1초, 2초, 3초. 그 짧은 순간은 영원과도 같았다. 무대 아래 보디가드들의 눈빛이 칼날처럼 날카로워졌고 일부 팬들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금방이라도 3층으로 달려갈 듯 분노에 찬 숨을 몰아쉬었다. 모든 방송 카메라의 뷰파인더가 긴급히 초점을 재조정했고 SNS 실시간 스트리밍 채팅창은 경악과 분노의 메시지로 폭주 직전이었다. 스태프들의 무전기에서는 차마 단어로 완성되지 못하는 다급한 호흡만이 오갔다. 모든 긴장의 끈이 팽팽하게 당겨져 끊어지기 직전의 아슬아슬한 순간이었다. 모두가 김용빈의 입을 주목했다. 그가 분노할까? 당황할까? 혹은 무시할까? 그러나 그는 모두의 예상을 초월했다. 놀라울 만큼 잔잔한, 마치 폭풍의 눈 한가운데 선 등대처럼 고요한 얼굴로 그는 마이크를 두 손으로 감쌌다. 그리고 허리를 숙여 관객 전체를, 아니 그 공간 전체를 자신의 품으로 안으려는 듯 깊이 바라보았다. 무대 조명이 그의 눈가에 수은처럼 반사되어 신비로운 빛을 뿜어냈다. 괜찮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이크를 통해 나온 소리가 아니라 마치 텔레파시처럼 모든 이의 가슴에 직접 와서 꽂혔다. 모두가 같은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신 건 아닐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마음이 힘드신 분이 계시다면 제가 지금부터 부르는 이 노래가 그분께 아주 작은 위로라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는 고개를 들었다. 그 순간 그의 얼굴에는 붉은 조명이 이글거리는 홍염처럼 드리워졌다. 그것은 분노의 불꽃이 아닌 상처 입은 영혼을 감싸는 온기 가득한 불꽃이었다. 관객들은 마치 거대한 무언의 주문에 걸린 듯 다시 한번 숨을 멈췄다. 얼어붙었던 공연장의 공기가 서서히 녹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거대한 침묵의 대지 위로 객석 어딘가에서 터져나온 울먹이는 숨소리 하나가 미세한 균열을 만들었다. 어떤 이는 조용히 눈가를 닦았다. 그때였다. 박수가 터졌다. 그것은 예의상의 박수나 격려의 박수가 아니었다. 그것은 용광로 속에서 갚아올린 쇳물처럼 뜨겁고 지축을 울리는 거대한 우레와 같은 박수였다.
무례함을 품격으로 녹여낸 한 인간을 향한 경배였고 위기를 기회로 전환시킨 리더십에 대한 전율이었다. 야유를 보냈던 그 남성조차 그 거대한 박수 소리의 파도 속에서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하고 몸을 웅크렸다. 이윽고 러버의 첫숨이 울려 퍼졌다. 낮게 깔린 첼로 라인은 바닥을 구르는 것이 아니라 상처난 마음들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듯했다. 그리고 이어진 김용빈의 목소리. 그것은 이전의 목소리가 아니었다. 한층 더 깊어졌고 한층 더 절절했으며 한 글자 한 글자가 상처를 봉합하는 마법의 실처럼 관객들의 가슴을 꿰뚫고 지나갔다. 흔들리던 관객들은 이제 없었다. 모두가 하나의 멜로디에 사로잡혀 하나의 영혼이 되어 몸을 좌우로 흔들었다. 재미없다를 외쳤던 남성마저 고개를 숙인 채 노래를 온몸으로 듣고 있었다. 노래가 끝나자 김용빈은 야유가 터져나왔던 3층을 향해 시선을 고정했다. 그리고 그는 질책이나 비난이 아닌 모든 것을 이해하고 감싸안는 부드러운 미소를 지어 보였다. 그 미소는 날카로운 일침이 아니라 따뜻한 포옹이었다. 그날 공연의 후반부는 이미 콘서트가 아니었다. 하나의 역사였고 하나의 신화였다. 다음 곡 달빛 연가가 시작되자 3층의 야유남 근처에서 누군가 스마트폰 플래시를 켰다. 그 작은 불빛은 마치 어둠 속에서 피어난 민들레 홀씨처럼 순식간에 공연장 전체로 번져나갔다. 수천 개의 불빛이 모여 창원의 밤하늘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은하수가 되었다. 관객이 가수가 되고 가수는 관객이 되어 서로를 위로하는 경이로운 순간이었다. 모든 것이 끝나고 앙코르 무대. 김용빈이 고맙습니다. 오늘 이 순간 여러분을 잊지 않겠습니다 라고 인사를 건네자 기적이 일어났다. 3층의 그 남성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두 손을 모아 공연장 전체가 떠나갈 듯한 목소리로 외쳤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울먹임이 섞인 그의 사과에 관객들은 약속이라도 한 듯 기립박수로 화답했다. 스포트라이트가 그를 비추었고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그를 향해 엄지를 들어 보였다. 무례와 품격, 야유와 환호, 상처와 치유, 사과와 용서가 한데 뒤엉켜 하나의 완벽한 서사시가 완성되는 순간이었다.
댓글창에는 이래서 김용빈, 이래서 우리는 그를 사랑한다는 찬사가 끝없이 이어졌다. 언론은 경마 중계를 하듯 이 사건을 다루었다. 품격의 반전, 김용빈 창원 콘서트 레전드 탄생이라는 헤드라인이 주요 포털 실시간 검색어 1위를 몇 시간 동안 점령했다. 정신분석 전문가들은 공격과 방어라는 원초적 반응 대신 감정 수용과 공감이라는 고차원적 리더십을 보인 완벽한 사례라며 그를 기업 리더십 강연의 교본으로 언급했다. 음원 차트는 지각 변동을 일으켰다. 러버는 물론 2018년에 발표됐던 그의 초창기 곡들까지 차트를 역주행하며 새벽 4시 멜론 실시간 차트 탑100에 그의 이름이 5줄이나 박히는 기현상이 벌어졌다. 무대 뒤 스포트라이트를 벗은 김용빈에게 매니저가 조용히 다가왔다. 그 남성분이 직접 찾아오셔서 사과하고 싶어 하십니다. 문이 열리고 어깨부터 떨고 있는 관객이 들어와 머리를 조아렸다. 김용빈은 오히려 먼저 손을 내밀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이 힘들 땐 언제든 제 노래를 떠올려 주세요. 그 순간 남성은 엉엉 울며 그의 손을 잡았고 훗날 인생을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었다고 증언했다. 다음 날 김용빈은 자신의 SNS에 짧은 글을 남겼다. 어젯밤 모두가 서로를 이해하려 노력하는 모습이 무대보다 더 찬란했습니다. 창원, 당신은 제 음악보다 더 아름다웠습니다. 좋아요 수는 눈 깜짝할 사이에 50만을 돌파했다. 창원에서 시작된 작은 파동은 대한민국 전역을 지나 이제는 국경을 넘어설 준비를 하고 있다. 왜냐하면 품격의 진정한 힘을 목격한 사람들은 결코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기 때문이다. 그날 밤, 노래 재미없다는 단 한마디는 사라졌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는 김용빈이라는 한 인간이 보여준 수천 좌석보다도 넓고 깊었던 미소와 품격만이 남아 우리 모두의 가슴에 영원히 울리고 있다. 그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이 시대의 위로이자 감정의 교사이며 인간다움의 아이콘이다. 그의 무대는 계속될 것이다. 전설, 그 너머를 향하여.